내일 모레는 우리 설이고 또 다음 주에는 세계 선교사 대회가 있습니다. 우리 이번 주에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주시는 말씀 사도행전 27장 9절에서 26절까지 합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234쪽 사도행전 27장 9절부터 26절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여러 날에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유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함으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자 하는 자가 더 많으니 베닉스는 그레데 항구라. 한쪽은 서남을 한쪽은 서북을 향하였더라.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로 지나 간신히 거루를 잡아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감고 수로디시에 걸릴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하게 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아멘. 성가대 찬양있겠습니다. 네, 우리 한번 죽을 일이 생겼어도 여러분 걱정하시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왜냐? 살리는 답이 있기 때문에. 다 죽어도요, 부활하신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싹 살립니다. 예. 우리 교회 그 땅을 이렇게 이제 사줬지요. 이렇게 하죠. 여러 가지 갈등 속에 있던 그 장로님 아드님이 오늘 떡하고 과일을 이렇게 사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죄송했다고 이렇게 아마 점심에 여러분 다 잡수시기 바랍니다. 왜냐, 하나님은 화목제물, 화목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사실은 내일 모레 설이기 때문에 점심 안 한다고 했는데 정장로님이 점심 하겠다고 해서 점심도 아마 잘 준비했을 겁니다. 왜냐, 하나님은 여러분과 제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자신이 중요하지요. 우리는 모든 문제가 벌어지면 그 문제가 왜 왔나 그걸 궁금해하지요. 근데 여러분과 제가 누군가 그걸 하나님이 자꾸 정체성을 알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요, 어떠한 일이 있어도 망하지 않습니다. 거기서 빠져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여러분과 제가 바울이 풍랑 만나는 뱃속에서 사람들은 죽는 것 같은데 하나님께 기도해가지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러잖아요. 어젯밤에 하신 말씀대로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살리래요. 그 뭐 때문에 그러지요? 바로 이 복음 때문에 그럽니다. 하나님이 나가 누구냐? 여러분과 저는요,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구원했다니까요. 뭘로 구원했어요? 복음으로 구원했다니까요. 복음은요, 우리가 뭐 열심히 잘하고 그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희생됐다. 거기서 여러분과 제가 12가지 저주에서 빠져나왔다. 그래, 하나님이 불신자의 12가지 저주에서 빠져나오게 한 것이 하나님의 나입니다. 그럼 나의 것은 뭐지요? 7가지 신구와 권세가 있다. 하나님이 주신 나의 현장은 뭐지요? 이것만 자랑하면 됩니다. 뭐만요? 예수가 그리스도다. 그렇죠. 어떤 문제 앞에도 여러분 이 고백이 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에게 원래 함께 했었거든요. 원래 함께 했어요. 근데 이 함께가 파괴된 것이 인간의 문제 시작이라니까요. 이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우리는 창세기 1장 28절에 행복을 누리게 됐죠. 창세기 1장 28절 하나님의 형상을 닮게 창조해가지고 창세기 1장 28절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려라. 그렇죠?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우리는 하나님 대신 세상을 통치하도록 만왕의 왕의 왕권을 우리에게 받았다. 이게. 제사장권도 선지자권도 다 받았는데 놓쳤어요. 그래서 예수님 오셨는데 잘 보세요. 사탄이라는 놈이 이게 귀신의 왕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게 해가지고 하나님을 결국 떠나겠죠. 하나님 떠난 사람이 가는 곳이 어디죠? 마귀가 가야 되는 지옥이라는 게. 이 세 가지 문제라는 게. 그래서 사탄이라는 놈이 속아서 하나님 앞에 불순종을 하고 결국은 하나님을 떠났어요. 수많은 사람이 하나님 없이 살아간다 이게. 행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 없다 이게. 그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누구냐? 십자가에서 만들어놓은 예수 그리스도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 하자는요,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 복음이 아니면 만나는 길이 없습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의 비밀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이 12가지 불행의 시간표에 들어갑니다. 여기에 주인이 누구냐? 요한복음 8장 44절. 너희 아비 마귀. 영적으로 마귀가 자기 아버지라는 걸 모르고 살아갑니다. 세상 사람. 자기만 지옥 가는 것이 아니라 각종 고통을 당하다가 고린도전서 10장 1절 보면은 후대까지 귀신을 섬기게 만들어줬습니다. 저 뒤에 설날 예배 순서지 있지요. 제가 만들어놨는데 후대 예배 적어도 귀신은 섬기지 말게 하고 가야지. 그렇죠? 귀신을 섬기게 가면 안 태어난 부모가 나서요, 차라리. 그래서 귀신을 안 섬기고 하나님을 섬기게 하려면 뭐 하죠? 예수 믿어야 돼요.
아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얼마나 축복이냐. 예수 안 믿는 사람은 3, 4대에 망하지만 예수 믿는 사람은 1000대까지.
아멘.
하나님의 천명이라니까요. 이렇게 나온 지 얼마 안 되는 우리 성도님이 저한테 연락이 왔더라고요. 이번 설에 남편은 알코올 속에 또 빠져있지. 자녀는 또 질병에서 죽어가고 있지. 제사 계속 지내고 안 돼가지고 절까지 갔었는데 이번에 예수 믿고 제사를 싹 없애버린다고. 목사님 기도해달라고 연락 왔더라고요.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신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이 십자가 복음을 하나님이 완성하신 것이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라 할게요. 다 이루었다. 구원의 길을 여기다 만들어놨다. 육체를 찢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길을 열어놨어요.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사단을 세력에서 꺼내려고 주님이 죽음에서 부활했어요. 죄와 허물을 죽을 수밖에 없는 여러분과 저를 십자가에 제물이 되셔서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그 예수님이 구원자예요. 구원자. 우리에게 복이 뭐냐? 여러분 복이 뭡니까? 뭐 등 따스고 배부르고 뭐 돈 많이 벌고 그 복이 아니에요. 여러분과 저의 복은 뭐냐? 바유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아, 그리스도가 복이구나. 교회 다니면서 그리스도를 놓쳤다. 복이 뭔지 몰라요. 계속 욕심의 복을 향해 따라갑니다. 망할 수밖에 없는 길을 가요. 근데 아, 그리스도가 복이구나. 너를 반석같이 만들어서 내 교회를 내가 세울 것이고 교회의 주인이 하나님이시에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게 할 것이고 천국문은 뭐 준다고요? 무엇이든지 주님 앞에 아니라는 거예요. 무엇이든지 주님 앞에 고자질하라는 거예요. 틀리게 해도 응답하십니다. 바로. 왜냐? 자녀일 때. 그렇죠? 그래서 아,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여러분과 제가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성경의 내용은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말씀입니다. 성경은 아무리 읽고 써도 이걸 모르면 이건 하나님의 은혜요. 선물이라고 했어요. 질그릇에 보배가 담겼다고 했어요. 그렇죠? 이게 바로 여러분과 제가 지금 이 예배드리는 시간이 축복받은 증인의 시간입니다. 지금 이 모인 것이 응답 중에 가장 큰 응답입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이는 곳에, 그리스도 이름으로 모이는 곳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그렇죠? 이 사실을 여러분과 제가 마음에 받아들이는 것이 영접인데, 그때 여러분과 저는요 이미 받아들였겠죠? 우리 마음속에 누가 오셨죠? 주님이 오셨다니까요. 그리스도 비밀 가지고 주님이 우리 안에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절대 안 망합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왜냐, 그게 안 망한다는 사실을 증거로 주려고 그러거든요. 세상 사람은요 무슨 문제 있으면요 지금 풍랑 만난 이 사람들처럼 죽는 줄 알고 있거든요. 근데 복음은 뭐냐? 그 죽는 줄 아는 사람을 죽음에서 건져내는 거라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고린도전서 3장 11절이 뭐지요?
성령이 여러분과 제 안에 오셨다고 했죠. 이렇게. 이때부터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이 여러분을 인도하십니다. 예배 드리는 곳을 인도하고 세상에서도 생명 살리는 데를 인도하시고 걱정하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말하는 증인을 세워놓고 뻥 먹고 안 먹고 쉬운 말. 우리는 축복밖에 없어요. 찬양을 해도 축복하고 기도를 해도 축복하고 예수님을 말하려고 생각만 해도 하나님 축복하시고 생각 안 해도 축복하시고 왜냐? 자녀이기 때문에. 이보다 더 큰 축복이 됐어요. 그래서 우리의 복은 뭐라고요? 그리스도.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이십니다. 누가요? 우리 후대가 마태복음 28장 16절 세계를 살리는 제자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걸 렘넌트라고 그랬죠. 후대, 그루터기 Remnant. 여러분 후대가 제사 지내가지고 3, 4대 망하는 그런 일을 만들어놓는 부모가 아니고 우리 거기서 빠져나왔다니까요. 천대까지. 이 그리스도 복을 자녀들에게 말해주는 거예요. 특별히 이 설명절에 확실히 말해줘야 돼요. 그렇죠. 전부 지금 귀신이 담임질하고 죽어가는 짓을 하고 있다. 다음 주에는 누가 온다고요? 전 세계 선교사들이 오거든요. 진짜 이번 주 여러분 가지고 기도해야 됩니다. 바울이 풍랑 많은 뱃속에서 기도하지. 하나님은 이번 주간에 여러분과 저희 기도를 최고로 응답해 주시는 주간 될 겁니다. 그래서 문제가 있다. 걱정하지 마. 이렇게 답은 뭐지? 그리스도가 답이다. 진짜 언약은 주님이 일어났습니다. 다 이루었다. 다 끝냈어요. 이제 여러분들은 뭐냐? 아, 주님이 내 안에 있는 사실을 누려야 되거든요. 그 임마누엘입니다. 지난주 메시지요. 주님이 내 안에 있는 사실을 누려라. 그렇죠? 문제가 왔다. 괜찮다. 내가 네 안에 있지 않냐. 그렇죠? 돈이 없다. 은행이 내가 가지고 있지 않냐. 그럼 은행의 주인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시라. 의사 중에 최고 의사가 누구요? 하나님이시라. 여러분 암만 건강해도 하나님이 작게 데려가면 끝나버려요. 아, 그렇게 건강했는데 왜 그랬지? 하나님이 데려갔다니까. 하나님 품으로 데려갔냐 아니면 지옥에 가다 쳐넣냐. 그건 여기서 결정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얼마나 저는요 이 설교를 하면서도 제가 기쁜 거예요. 보세요. 임마누엘 누리지 못하여 오는 한계. 임마누엘 누리지 못하면 뭐냐? 복음 안에서 내가 누군지를 몰라요. 그렇죠? 여러분과 저는 이 저주의 12가지 시간표에서 빠져나온 사람이라니까요. 우리 정체성 12가지 신분과 권세 이 저주스러운 데서 빠져나왔다니까요. 그러면 하나님이 만드신 나의 것은 뭐지요? 7가지 신분과 권세를 누리라는 거죠. 하나님이 만드신 나의 현장은 뭐지요? 이걸 말해주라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를 말해줘라. 나머지는 내가 책임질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내가 너와 함께하나 안 하나 확인해봐라. 볼지어다.
여러분, 내가 이 저주에서 빠져나왔다는 사실, 하나님이 나라는 것을 모르면요, 자꾸 속아요. 나의 것은 뭐냐? 우리는 7가지 신봉권세가 보장받았다. 이게. 나의 현장은 뭐냐? 그리스도만 말하면 된다. 이 완성된 복음을 말하는 거예요. 그렇죠? 자신에게 말해보세요. 참 행복해집니다. 수많은 사람이 이게 없어서 다른 이유 가지고 죽어가는 줄 안다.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복음은 뭐냐? <clears throat> 복음을 모르는 거는 그릇이 복음 알아요. 그릇. 복음을 아는 사람은 괜찮아. 나한테 저 가시 노릇하는 저 사람도 복음이 필요한 사람이야. 그렇죠? 나한테 잘하는 사람도 복음이 필요한 사람이에요. 복음은요, 모든 문제 해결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 복음의 그릇이 되기를 바랍니다. 천하만민 모든 족속 아브라함아 네 이름을 아브라함으로 해라. 열국의 아버지로 해라. 사래야 네 이름을 사라라 해라. 열국의 엄마라 해라. 세계복음화. 바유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그 이름을 불렀지요? 이름은 뭐냐면 세계복음화. 세계복음화 잊어먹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 사명이 들어있는 거야. 근데 이스라엘은 자꾸 정치적으로 훌륭한 왕을 기다렸거든요. 정치는요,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가 정치 중에 정치예요. 그 하나님이 우리 왕이 되셨네. 그렇죠? 하나님이 우리 대통령이라는. 그러면 구원받는 사람이에요. 그렇죠? 그럼